안녕, 함께하는 개발이야. 오늘은 우리 업체에서 진행했던 내부 철거 현장을 토대로 철거 현장에서 어떤 작업들이 진행되는지 알려줄게. 완파 철거, 내부 철거, 원상복구 등 철거 현장마다 작업 방식은 다른데 내부 철거를 기준으로 설명할 거야. 첫 번째는 안전교육과 작업신호 전달이야. 본격적으로 철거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작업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교육하고 작업 신호를 전달해. 다음은 보양자열 설치. 내부를 철거하면서 바닥에 긁힘이나 먼지가 생길 수 있어서 바닥을 꼼꼼히 보호하는 작업이야. 작업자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동선 확보도 하는 거지. 그리고 전기 설비와 내장 철거가 진행돼. 전기 설비는 안전이랑 직결된 부분이라 전문가가 꼼꼼히 확인하고 철거해. 계획적으로 진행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 이제 본격적인 철거 작업. 철거는 기계 장비를 이용해서 빠르고 효율적으로 진행하고 있어. 이 과정을 통해 빠르게 마무리할 수 있는 거지. 철거가 끝나면 폐기물을 분리하는 작업이 꼭 필요해. 나온 폐기물들을 재질과 종류에 따라 꼼꼼하게 나누고 재활용이 가능한 건 따로 분리해서 처리해. 그렇지 않은 건 규정에 따라 폐기물 처리라는 거야. 철거 작업이 마무리되면 현장 청소는 필수지. 마지막까지 작업자들이 깔끔하게 청소까지 해주고 있어. 그리고 현장 환경에 따라 추가로 진행되는 작업들도 있어. 예를 들어 건물 전면 유리를 제거하고 철골 구조물을 보강한 다음 패널로 마무리 작업을 해. 이건 건물의 안정성을 위해 꼭 필요한 작업이야. 또 하나는 부지 복구 작업이야. 외부 시설물을 철거하고 난 후 남아있는 잔재물들을 제거하고 땅을 평탄하게 만드는 거지. 이 작업이 끝나야 다음 공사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철거된 자리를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거야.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